네, 지금 눈앞에 저 멀리 보이는 파란색 물이 사해 바다이고요. 네, 에스겔서 47장 6절에 12절 말씀에 보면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사해바다를 다시 부활시킬 거야. 그러니까 사해바다가 죽은 바다인데 Dead Sea가 아니라 Life Sea로, 생명이 가득한 바다로 살리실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눈앞에 보이는 이 암산, 이 암산 전체가 사무엘상 22장 1절에서 20, 아, 죄송해요. 사무엘상 24장 1절에서 22절에 말씀에 나오는 엔게디가 바로 이 눈앞에 보이는 전체 이 돌산 전체가 엔게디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사울 왕의 추격을 피해서 숨어서 지냈던 곳이 엔게디고요. 이 보이시는 이 산, 돌산 전체가 엔게디입니다. 그래서 다윗 왕이 이 엔게디 안에서 숨어 지냈습니다. 가까이 보니까 너무 신기하고요. 엔게디가 사해 옆에 있다는 것도 너무 신기합니다. 진짜 성경이 살아 움직여서 성경 속 안에 들어와 있는 황홀한 기분이 듭니다.